안녕하세요, 고종훈입니다. 오늘은 이십, 삼십 대가 부동산 경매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으로 내용 전달해보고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있고 청약은 하늘에 또 별 따기고 어렵다고 하니까 결국 남은 선택지가 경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 특히나 법원에 가서 보면 이십, 삼십 대가 많이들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도 국세청 자료를 보면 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삼십 대 미만 매매 사업자 수가 작년보다 삼십오 퍼센트나 늘었다고 합니다. 경매에서 매매 사업자를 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이 양도세 혜택 때문일 거예요. 부동산에서는 팔 때도 세금을 내야 되는데 내가 번 금액에 일 년 이내에 팔았을 때 이익에 대한 부분 칠십칠 퍼센트를 세금을 내야 됩니다. 하지만 매매 사업자를 내면 육 퍼센트까지 줄어들게 되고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또 젊은 분들이 매매 사업자를 내서 부동산을 하고 싶어 하세요. 특히나 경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또 요즘은 유튜브 틀면 경매 강의, 또 저 같은 영상들도 많고 성공 후기들도 많고 팀 영상들도 워낙 많기 때문에 같이 하려고 하는 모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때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했던 임장 크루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경매 크루라고 해서 여러 군데를 또 같이 임장을 다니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린 친구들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완전 어린 친구들, 이십 대 초반인 친구들도 법원에 와서 노트북을 펴놓고 정리하는 모습도 많이 봤어요. 근데 좀 문제는 뭐냐면 이런 열정도 보통 몇 달, 아니 며칠도 못 가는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오래 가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왜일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용 한번 이야기해보고, 왜인 줄 알면 이걸 조심하게 됐을 때 우리는 계속 할 수가 있고 또 이걸 가지고 부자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왜 그 사람들은 오래 하지 못할까? 이십, 삼십 대는 왜 하다가 포기를 하는 걸까? 왜 이십, 삼십 대는 경매로 돈을 벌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걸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경매는 싸게 사는 게임이 맞습니다. 싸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근데 저는 싸게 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오히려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나 리스크들이 있어요. 이런 리스크나 문제들을 내가 잘 감당할 수 있을까? 내가 이 마음고생에 대한 부분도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나? 이런 것들도 저는 중요하다고 매번 얘기를 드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나는 부동산 경험이 한 번도 없는데 빌라, 반지하 이런 것들을 낙찰받아서 마음고생을 하셔서 뭐 여러 가지 누수나 여러 가지 수리나 그리고 임차인과의 관계 이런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돈을 날리시는 분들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또 명도 같은 경우도 쉽다고는 얘기하지만 내가 낙찰받은 집에 누가 살고 있으면 그 사람을 나가게 해야 하거든요.
근데 얌전히 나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또 그러지 않는 경우들도 있고, 그러지 않는 경우 같은 경우는 협상하고 기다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강제집행, 법적 조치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요즘은 낙찰가율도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싸게 사는 게 아니라 시장가에 가깝게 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럼 수익이 나지 않고 마음고생은 마음고생대로 하고, 그리고 한번 낙찰받고 모든 과정을 끝냈다고 해도 지속하지 못하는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제 주변에도 친구들이 경매한다고 책 사고 강의 듣고 임장 다니고 정말 열심히 시작을 해요. 근데 두세 달이면 연락이 끊깁니다. 왜냐면 생각보다 현실이 녹록지 않거든요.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쉽게 돈이 안 벌려요. 하나하나 직접 다 해봐야 되고 그래야 체감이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결국 남는 사람은 꾸준한 사람이에요. 매주 법원 가서 낙찰 사례를 보면서 흐름 익히고 권리 분석도 틈틈이 하고 시간 날 때마다 물건 보고 임장 다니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는 사람이 저는 오래 가고, 경매에서는 제가 자신 있게 얘기 드릴 수 있지만 오래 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무조건 돈을 법니다. 그런 구조예요. 저는 대단한 물건들, 뭐 유치권을 깨고 특수물건을 깨고 이렇게 대단한 물건들로 부자가 되신 분들도 뭐 물론 부럽고 물론 대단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부동산 경매로 정말 대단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맨날 매번 와서 묵묵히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매주 법원 와서 기록하고 조용히 명도 협상하고 주말에 현장 다니고 그렇게 자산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대단하신 분들, 그리고 제가 이후에 얘기했던 조용하게 꾸준하게 하셨던 분들, 결국은 이 두 번째 사람들이, 오래 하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경매를 이십, 삼십 대에 시작하는 건 분명히 큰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시간에 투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시간도 많고 도전도 두렵지 않아요. 하지만 역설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부동산이라는 건 경험이 좀 쌓여야 되고, 이 이론적으로 숫자로만 하는 것들이 아니라 현장에서 느끼고 그런 것들이 쌓였을 때 사람을 대하면서 심리들을 좀 이용하는 투자 방법 중에 하나가 부동산 투자고, 그 안에서 경매는 그런 것들이 좀 더 세밀하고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야 돈을 벌 수 있어요. 한두 번 하고 남들이 하라는 대로 하고 그리고 남들이 시키는 대로 해서 돈을 벌면 또 그렇게 할 거잖아요. 또 그렇게 해서 돈 벌고 싶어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계속 누군가를 의지하게 됩니다. 내 생각이 없어지고 그 사람의 생각을 내 생각인 것처럼 막 이야기하고 그 사람한테 의지를 하게 돼요. 조언이나 도움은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선택은 내가 해야 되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도 다 내가 져야 되는 게 이 투자의 가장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진리가 될 수가 있겠죠.
한 번 해서 한 방에 부자가 되고 어려운 물건에서 큰 수익률로 부자가 되고 재개발, 재건축 남들이 하지 않는 것들로 돈을 벌고 이렇게 하는 것도 물론 대단하지만 저는 꾸준히 하는 게 경매에서는 정말 대단하고 이십, 삼십 대이신 분들 중에서 이 꾸준함을 유지할 수 있다? 아, 그러면 저는 정말 큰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매로서 말이죠. 작은 것들 무시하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법원에 출근하면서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경매 법정 가보면 이십, 삼십 대 분들도 뭐 물론 많지만 결국 오래 하시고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은 나이대가 지긋하신 분들이에요. 그럼 이분들이랑 좀 얘기를 해보면 뭐 감정에 대한 기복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번에 나온 또 대출 규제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크게 동요하지 않아요. 그냥 뭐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해도 나는 해결하면 되고 내 갈 길 가면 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 내 상황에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 나는 경매를 하는 사람이니까 뭐 육억 이상 대출을 안 해줘? 그럼 육억 이하의 물건들 중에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가계대출이 막혀 있어? 그러면 사업자 대출은 어떨까? 사업자 대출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안 된다고만 하지 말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어, 요즘 이제 이십, 삼십 대 분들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삼십 대 뭐 끝자락이긴 하지만 너무나 많은 방법들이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나 뭐 이런 기사들이 하나 나오면 정말 많은 전문가들이 의견을 쏟아내고 기사들이 쏟아지는 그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저는 부자가 되는 게 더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하는 편이긴 합니다. 저도 법원 맨날 맨날 다니면 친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 하거든요. 저랑 비슷한 또래들, 이십, 삼십 대 그리고 뭐 사십 대 초반 이러신 분들, 이제 친구분들 많으면 저도 뭐 그냥 내적으로 좀 친밀감도 좀 쌓이고 그럴 것 같은데, 실제로 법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이 되게 많고, 이분들은 이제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하시는 거예요. 음, 뭐 어떻게 더 잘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꾸준히 계속 같은 방법으로 부자가 되는 거고, 이 방법이 안전하게 빠르게 갈 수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체득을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 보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배웠고, 제가 매번 하는 이야기들이 너무 어려운 물건 하지 마시고 수익률 너무 큰 것들 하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이 경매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많이 하고 싶어 하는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하는 투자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방법 안에서도 조금 안전한 물건들, 권리분석상 문제 없고 주거용 물건들 중에서 아파트 이런 것들 먼저 한번 해보시고 경험을 쌓고 꾸준히 이 시장에 머물다 보면 운이라는 게 또 옵니다. 규제나 정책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막 배로 수익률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들이 반드시 분명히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한 방 한 방 터트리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씩 익혀보자 라는 마음으로 꾸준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처음엔 당연히 어렵고 당연히 막막하고 당연히 답답할 수 있죠. 근데 음, 이걸 좀 견뎌낸 사람들이 결국엔 웃고 나중엔 그 주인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꾸준히 하는 거 영상으로 계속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그리고 소중한 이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경매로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대출 규제 때문에 막 여러 가지 기사들이 많은데 저도 새로운 기사들이 나오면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계속 꾸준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